예수를 믿으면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행복해.
아멘.
옛날에 미친 사람들 오뉴월에 검은 코트 입고 다니는 거 못 봤어요?
네, 봤어요.
맞지? 그러면 미친놈이 코트 입고 여기 덥네, 덥네, 덥네 이러고 다닙니까? 미쳤으니까 모르지. 막 코트 입고도 뭐 이러고 다니잖아. 더운 거 몰라. 추운 것도 몰라.
아멘.
추운 것도 몰라. 그러니까 예수는 미쳐서 믿으면 신바람 나고 살맛 나고 신나.
아멘.
네?
아멘.
미쳐서 믿어요. 네?
아멘. 아멘.
예수를 믿고 신바람 나고 살맛 나게 살아야 되겠어. 안 그러면 맨날 마귀한테 기땡이나 왕복으로 받고 살아야 되겠어. 네? 신바람 나고 살맛 나게 살아야 되겠지?
아멘.
아멘.
손을 이렇게 봐. 신바람 나고 살맛 나고 시작!
사, 실, 사.
신바람 나고 살맛 나고. 전 목사 제일 잘했다. 네, 잘했어. 할렐루야. 미쳐야 돼.
아멘.
아멘.
그 예수를 미쳐야 믿어야 기적을 미친 사람이 기적을 일으켜.
아멘. 아멘.
동네 불을 누가 지르냐? 미쳤으니까 불 다 질러.
주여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안 미치면 찬송도요 못해. 예수에게 안 믿으면 찬송하면 또 다 깔이 부러진 거지. 흘러 흘러 미쳐야 흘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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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서 믿어야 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탁 처음에 은혜 받고 막 방언을 처음 받고 막 일주일 동안 춤을 춰. 아, 연계가 일어나고. 나는요 신학교 들어가기 전에 부흥회를 다녔어요. 신학교 들어가기 전에 전, 전도사도 아니에요 그때는. 언제 불을 받아보니까 눈을 떠 보이는 거야. 생각까지. 에? <laughs> 내가 이렇게 딱 쳐다보니까 이 권사님이 속으로 저것이 왜 그러냐. 야, 그때는요 아무것도 모르잖아. 불을 받을 때 세상에 귀신을 난 그, 그때 많이 때리지 않았어요. 군대 귀신을 그때 처음 봤대. 쳐다만 봐도 식사하는 거야. 막 생각하는 거야. 엄청 막 쳐다만 봐도 막 강권적으로 막 능력이 막 불같이 막. 예? 그리고 막 뒤집어지는 거야. 예? 그럼 가다가 기도하면 영국 막 발동이 걸리면 아무튼 교회가 기도하고 있으면 어떻게 하는지 귀신 들린 사람들 옆에 앉아서 귀신 다 나갔어요.
아.
그러니까 청빙은 하는데 그것도 모르니까 막 찬송하고 통성기도 치고요. 막 이거 쳐다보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뭐 귀신 들린 사람 나가고 병도 고침받고 그러니까 부흥회를 했다니까. 그게 부흥회예요. 그래서 신학교 가려면 교수들이 다 인정을 했어요. 부흥회. 교수들 교회에 다 부흥회 갔으니까. 그러니까 봐줬다니까 나를.
그래가지고 쫙 기도 집회 했는데, 야, 이 한 영권이 오고 나니까 세상에 그냥 강력한 supernatural 이런 강력한 영권이 오면요, 여러분 집안에 딱 들어가면 집안에 있는 악한 영들이 박살나버려요. 그냥 다 도망가. 그 성경에 보면 한 길로 들어왔다 일곱 길로 도망갔다고 그랬잖아요. 그 싹 오고 나오나 그때부터는 생각만 해도 응답이 착착착착착착
아멘.
생각만 해도 하나님 기적으로 역사하니까. 아멘.
아멘.
아멘도 등신같이 하지 말고 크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요. 나는요, 우리 후배들이나 뭐 하면 아, 어떻게 해야 뭐, 뭐 능, 능력을 받고 어떻게 해야 부흥회를 잘할 수 있고 뭐 어떤 나는요, 우리 정목사도 잘 알지만은 내가 이때까지 부흥회사 그 삼국교회 정영호 목사 뭐 다 압니다. 독단적으로 혼자서 뛰고 다니는 거. 내가 어떤 단체에 가입한 거 없어. 왜? 내가 하나님을 막 내가 바쁘니까. 부흥회 요번 주간에 세 군데 집회가 잡혀 있는데, 응? 어떻게 하면 부흥회 다른 거 없어? 능력을 받으면 돼. 권세 받아. 쳐다만 봐도 귀신이
아멘.
능력이 막 은혜를 받아도 폭포수같이. 나는 가랑비를 싫어해요. 이런 비가 와야 좀 시원하죠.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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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부터 발끝까지 불을 받으려면 머리부터 그냥 바싹 해가지고 밑에까지 싹 나가고.
아멘.
그래야지 뭐가 이해주지. 응? 할렐루야.
아멘.
응? 깔관지 매주같이 그래가지고 뭐 하겠어? 응? 소리도 크고, 응? 소리가 커야 큰 힘을. 아멘.
아멘.